근데 마가목이 원래 해발이 높은 데서 크는데 요즘은 해발이 낮은 데서 이렇게 심더라고요. 어떤 동네는 뭐 가로수 비슷하게 그렇게도 막 심고. 그러니까 산골 동네다 보니까 밭에 고추가, 뭐야, 이 고추가 벌써 뻘겋게 익었네. 이야, 벌써 고추가 익은 고추가 보여요. 어이구, 이제 좀 있으면 따겠다. 고추가 엄청 많이 달렸습니다. 이 다 고추입니다, 고추. 여기는 고추, 옥수수, 감자 그런 거 많이 심습니다. 여기는 감자입니다. 감자. 감자밭. 그건 그렇고 이제 골뱅이 있는 데를 가봐야 되는데, 여기 골뱅이가 소문났습니다. 굵다고. 엄청 굵어요, 골뱅이가, 다슬기가. 근데 이게 물이 이렇게 많아갖고 일단 제가 동네를 한 바퀴, 예, 구경도 시켜드릴 겸 저도 구경하고, 저도 장마 전에 여기 왔었거든요. 장마 전에 제 아는 분이 뭐 여기 와서 집을 짓는다 그래갖고 겸사겸사해서 구경하러 한번 왔었습니다. 아, 도라지, 이게 도라지인데, 도라지가 하얀 백도라지가 아니고 이거 뭐 뭐라 그러지? 뭔 도라지, 뭐 이게 보라빛이라 그래야 되나? 이런 꽃이 피었습니다. 도라지. 저 도라지가 있잖아요. 꽃이 피면은 보기 좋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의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뭐 깊은 이런 골짜기에 들어가서 도 닦는 사람처럼 그렇게 사는 것도 좋지만 요런 동네에서 산골에서 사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참깨입니다. 참깨. 왜냐면 여기는 오르막 내리막도 없고 평지잖아요. 평지. 평지고 또 뭐 주변 도로도 잘 돼, 인프라도 뭐 괜찮은 편이고, 예. 그리고 이제 뭐 그 무엇보다도 요런 지금 여기 장마 물이 나가서 그렇지 이게 이제 며칠 있으면 물이 맑아지잖아요. 그럼 물 옆에 이렇게 산책하는 것도 좋고, 아까 보니까 저 어르신 두 네 분이 산책하시더라고요. 자, 그리고 여기가 서울하고 가깝잖아요. 가깝다 그래야 되나? 서울에서 여기까지 1시간 좀 더 걸릴걸요? 예, 그러니까 좋죠.
중요한 건 오늘 다슬기를 보느냐 못 보느냐 그건데, 이 동네 참깨 많이 심네. 이게 뭐지? 이게 무슨 무 비슷하게 생겼는데 파프리카나? 파프리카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요게 이제 요거 보고 봉숭아라 그러지 아마. 요거 손톱에 물들이는 거. 우리 어렸을 때 뭐 머스마들은 이런 거 <laughs> 안 아는데 그 건너집에 걔 이름이 순덕이었어. 순덕이는 얘 하더라고요. 순덕이. 예. 순덕아, 영상 보면 연락 좀 해라. <laughs> 내 목소리 들으면 알 거다. <laughs> 아유, 어렸을 때 친구인데 뭐 이제는 할머니가 됐지. 이제 뭐 손주 다 봤을 테고. 어. <laughs> 이거 참깨입니다. 참깨. 참깨가 키가 이렇게 크노? 야, <laughs> 키 엄청, 키가 제 가슴 높이 정도 돼요. 제가 쇼다리 비누깍다리라 갖고 키가 좀 작지만, 와, 이거 뭐야, 이거는 제 가슴보다 더 높네. 야, 참깨가 이렇게 해도 키가 크는구나. 엄청 커요, 엄청. 도라지. 시골 산골에 사는데 요렇게, 저는 요렇게 집 지어놓고 사는 게 좋다고 생각하거든. 예, 집이 너무 크지도 않고 딱 맞지 뭐. 예, 집이 크면요 여름에 사람 죽습니다. 죽어. 왜 죽는가 하면 풀 뽑아야지. 이게 집도 관리를 안 하면요 엉망진창이 됩니다. 상추. 야, 상추 이건 잘 컸다. 상추가 이렇게 키가 컸어요. 오, 남의 집이니까 마당 옆에 살짝 둘러보는 거는 괜찮겠지? 도마도, 고추, 가지 이렇게 심어놓고 먹으면 좋죠. 방울토마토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고추 매포기. 요런 집은 이제 요거 심어서 팔려고 심은 거 아니고 텃밭에서 이렇게 키워갖고 먹잖아요. 고구마도 심어놨네. 근데 이 동네는, 여기는 고구마가, 제가 먼저 번에 동네 어르신한테 물어보니까 여기는 고구마가 된대요. 고구마. 이 고구마 줄기 장날에 가면 할머니들이 이쁘게 해서 팔더라고. 저 고구마 줄기 갖고 반찬 해 놓으면 맛있어요. 저는 좋더라고.
제가 입맛이 좀 저렴해서 그런지 몰라도 고구마 줄기 반찬이 맛있어요. 근데 이게 물이 이렇게 많이 나가면 이거 골뱅이는 못 잡거든. 하하. 예, 골뱅이를 못 잡으면 어떻습니까? 여기는 강냉이를 다 따고 밭에다가 이렇게 풀이 올라온다고 이랬나 깔아놨습니다. 옥수수를, 안녕하세요. 옥수수를 다 땄나 봐요. 따고 밭에다 이렇게 깔아놨네.
이거 어제 다 비던데 뭐.
이게 다 딴 거죠?
다 딴 거지.
근데요, 여기요, 골뱅이가 굵은 게 많은 게 맞죠? 이 동네.
있는데 뭐 잡을 수가 있나?
예?
잡을 수가 있어.
아, 선생님 얼굴은 촬영 안 합니다.
그래서 잡을 수가 있냐고 여기.
<laughs> 아니, 제가 평창에 그 할머니, 아는 할머니 계시거든. 그 할머니가 그러시더라고. 이 동네 골뱅이가 엄청 굵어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요 좀 있었지.
아니요, 많대요, 여기.
난 눈에 잘 한 50년 됐지.
50년요. 선생님 집 어디십니까?
우린 저쪽 동네.
어디요?
이 다리 건너기 전에 동네.
그건요, 농사 안 지으시죠?
농사 힘들어서 지금 땅 남 다 줬지.
직장 생활 하셨죠, 예전에?
그냥 직장생활하고 땅 남 줬지. 힘들어서 농사 질려면은 적어도 내 기계는 가지고 있어야지.
예. 그럼요.
기계 없이 농사
그러면 저 건너 저 구멍이 저게 물 내려가는 수로입니까?
그럼. 아.
아유, 골뱅이가 그래 굵다 그러던데. 물이 저래 많이 나가니 뭐 골뱅이 뭐.
에이, 물이 바짝 쫄아야 골뱅이도 걸지.
물이 저렇게 많이 흘러가니까 뭐 골뱅이가 있겠어요? 오, 여기는 저 밑에보다 물이 엄청 많이 흘러가요. 야, 여기도 돈나물이 다 있네. 이 돈나물은 없는 데가 없어. 다 있습니다. 우와. 옛날에 여기 배를 타고 건너 다녔다 하더라고요. 물 내려가는 거 봐요. 오, 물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요. 조금 더 내려가 보자. 와, 이건 무슨 한강처럼 흘러가네. 많이 흘러가는다. 물 흘러가는 거 봐요. 오. 아, 집들이 여기 동네 분이 그러는데 서울 사람들이 내려와서 많이 산대요, 이 동네. 예. 그래서 그런지 사람이 안 보여. 사람이 어떻게 된 게. 이거는 아직 며칠 더 있어야 따 먹겠구나.
사람이 안 보입니다. 인구 소멸. 뭐 사람들이 인구 소멸, 인구 소멸해서 저는 그게 뭔 얘긴가 그랬잖아요. 그게 뭔 얘긴가 하면은 이제 소멸이란 뜻이 없어진다는 뜻이잖아요. 산골에 사람이 없다는 얘기요. 없어. 동네를 이렇게 한 바퀴를 다 돌아도 안 보여, 사람이. 집들만 있어요, 집들만. 예, 그러니까 이제 도시에서 들어온 분들이 집을 지어놓고 사시는 분도 있고, 뭐 이제 집에 서울에 왔다 갔다 하시는 분도 있겠죠. 여기도 봉숭아 있네. 요거 갖고 물을 들였는데 어렸을 때 보니 그 친구 애가, 여자애가 손톱이 빨간데 뭘 묶어놨더라고. 뭐 붕대를 가지고 묶어놨는지 하여튼 저걸 손톱에다 붙이고. 저기 뭔 사람 소리 들린다. 야, 집들이 참 예쁘게 꾸며놨네. 이게 뭐지? 이게 뭔 깻잎같이 생겼는데 뭔지 모르겠는데. 집들을요 엄청 예쁘게 지어놨어요. 꽃이 예쁘다. 꽃 이름은 모르는데 엄청 예뻐요, 꽃이. 예쁘다. 집을 요렇게 지어놓고 살면은 좋겠죠? 예, 근데 시골 땅값 집값이요. <laughs> 이제는 이게 이제 세상이 약간 변했잖아요. 그래갖고 우리나라도 이제 미국처럼 돈이 있는 사람, 돈이 많은 사람은 산골에 들어와 살고, 예, 돈이 없는 분은 도시로 나가 살고, 아마 그런 세상이, 그런 시대가 오는 것 같아요. 고추. 동네 구경하러 왔습니다. 동네 구경하러 댕깁니다. 예. 저게 강냉이 쌈습니까?
뭐 유튜브 하시는 거?
예. 이젠 강냉이 다 따셨죠? 아, 아니 사람은 안 찍어요.
자연만 찍는 거예요?
아니 사람 초상권 때문에 사람 얼굴 찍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강냉이 다 땄습니까?
예.
지금 유속에서 강냉이가 싹 끓고 있는 겁니까?
아, 이제 불 시작했어.
먹으려면 뭐 아직 멀었네요.
그래요. 그래가지고 그거 보느라고 늘 봐.
아, 어르신이 제 채널을 보셨구나.
근데 내가 구독 좋아요는 안 눌렀지.
아예 안 눌러도 괜찮아요. 구독자 몇 명 안 됩니다.
그럼 돈이 잘 안 벌린다고 얘기도 하고 그러던데.
16만 명.
12만 명이요?
16만.
맞네요.
아니, 저 강냉이 구경 좀 한번 살짝만 좀 구경시켜주면 안 돼요?
아, 되지, 그런데.
제가 어르신한테 부탁했습니다. <laughs> 솥에 가마솥에 강냉이 좀 보여달라고.
이제 이거 봐. 이 아저씨 이
아, 불사 불사 불사.
자,
2시간 있어야 된다니 제가 먹을 복이 없습니다. 됐습니다. 덮어놓으세요. 아유.
뭐 뭐라 그랬지?
아이, 뭐 감자처럼 생긴 게 뭐. 야, 근데 이 고추 좀 있으면 따겠네요.
야, 뭐 한
이게 매운 고추 아니죠?
매운 고추죠.
그럼 여기는 짝찜 합니까?
어?
짝찜, 짝찜.
짝찜이 아니고 그냥 말려가지고 팔고 있네. 뭐 얼마 안 되지 뭐 짝찜하고 뭐라고 하지 뭐.
아, 많이 많이 달렸네요.
에이, 뭘 많이 달려.
많이 달린 거지. 어. 근데 이 동네는 참깨도 많이 심고, 여기가 해발이 낮으니까 참깨도 되고.
야, 진짜 많이 해요. 안 되는 게 없어.
안녕하세요.
어,
아저씨를 내가 아주 너무 저기 좋아하시는데.
<laughs> 우와.
어머, 여기까지 다 오셨어요.
어르신, 그럼 커피 한 잔 주세요.
여기까지 다 오셨어요.
커피.
예예예. 야, 니 커피 좀 타다. 저, 예.
아, 며느리한테 시키면 따님한테 시키면, 아니 따님한테 시키면 제가 눈총 받는데.
아예 딸이래, 딸. 저기. 예, 그것도 좀 드리고, 이 아저씨. 어? 아유. <laughs> 어머, 여기까지 다 오셨어요, 어떻게?
<laughs> 아, 여기 보면은 제가 지금 하나 까봤거든. 조그만 강냉이, 조그만데 이런 거는 그냥 여기 붙은 채로 버리더라고요. 버린데 요런 거 갖고 요거를 밥에다 넣어서 먹으면, 밥에다가 밥할 때 이걸 밥에 넣어 먹으면 맛있어요. 요거 수염 떼내고 이렇게 갖고, 예, 제가 갖고 와서 밥에다 한번 넣어 먹어보려고요. 아우. <clears throat> 요렇게 요렇게 요렇습니다. 이야, 이게 풀을 위로 올리는 겁니다. 풀 올리는 기계. 동네가 엄청 조용합니다. 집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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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지었어요. 평균적으로. 예. 그렇게 담을 요렇게 해놓고, 상추 사진 좀 찍으러 갑니다.
어떤 사진인데요?
상추요, 상추. 상추가 엄청 잘 됐다. 상추가 멀리서 보니 색깔이 너무 고와갖고 와서 직접 보니까 더 이쁘네요. 더 이뻐. 이게 뭐지? 모루나 다래나? 무슨 모루 같기도 하고 다래 같기도 하고 열매가 이렇게 달렸습니다. 이렇게 동굴이 이렇게 만들어 놓고 심어도, 와, 여기 많이 달렸다. 이렇게 많이 달렸습니다. 이게 개량, 요즘 그 개량머루라 그래 갖고 이런 게 나온다 하더라고요. 여기는 엄청 많이 달렸네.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시골은 이런 게 보기 좋아요. 지금 사과나무가 들어가는 입구에 사과나무가 이렇게 있습니다. 사과. 산골 동네가 요러면은 얼마나 좋습니까? 길 옆에 사과가, 이게 사과가 무슨 품종인지는 모르겠는데 많이 달렸어요. 사과가. 안녕하세요. 조용한 동네 사과는 많네. 근데 <clears throat> 여기는 강냉이를 따고 전부 다 이렇게 강냉이 순을 바닥에다 이렇게 깔았어요. 비가 올려나 시커매지네. 저기는 사과가 익었다. 여기는 사과가 벌써 익었어요. 익었어. 붉은색이 납니다. 붉은색 사과. 오, 이건 얼마 있으면 따 먹겠다. 시골에도 이제는 사과나무가 꽤 많아요. 이거는 뭐지?
이게 자두나 깨나? 이건 너무 많이 달려갖고 이렇게 뭘 갖다가 이렇게 그걸 받쳐놨습니다. 받쳐놨는데 가지가 부러질 것 같아요. 얼마나 많이 달렸는지. 오. 그러니까 이 봐봐요. 요 조그만 요 가지에 이렇게 달렸으니 많이 달렸네. 원래 많이 달리는구나, 아니면은 많이 달렸구나. <laughs> 이야, 이거는 무슨 나무지? 이게 복숭아나 사과나? 아, 요거는 복숭아입니다. 복숭아. 복숭아인데 빨간색이 나요. 빨간색이. 근데 복숭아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크지는 않는데 많이 달렸습니다. 이야, 이 가지가 안 찢어지나? 이렇게 큰 복숭아 나무는 아닌데 복숭아 이렇게 많이 달렸네. 여기 밑에서 쳐다보면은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주렁주렁. 이게 복숭아 나무가 원래 색깔이 이런 색이 나나? 이야, 많이 달렸다. 여기 햇빛이 이렇게 비치는 데는 벌써 빨개졌습니다. 이거는 옥수수 수염이 진짜 이쁘네. 이뻐요. 옥수수 수염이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유난히 더 예뻐. 이건 옥수수가 굵은 옥수수인가 봐. 굵은 옥수수. 옥수수가 유난히, 옥수수도 수염이 유난히 예쁜 게 있습니다. 예쁜. 또 과일나무 종류는 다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이 동네는. 요거는 봉지를 씌워놨는데 배나무 같습니다. 배인데 봉지를 씌워놨습니다. 봉지. 동네가.